안녕하세요, 설빙입니다.
딸기입니다.
오늘은 탈출맵을 해볼 텐데요. 대규모 탈출맵이라네요.
인공 탈출맵.
첫 번째. 매드 비아이? 매드 비아야? 자, 타고 가죠.
그거 어디 있었어? 없어?
뭐요?
나 없네, 카트가.
저 카트 많아요.
좀 주세요. 상자에 좀 넣어주세요.
자,
감사해요.
나부터 타고 갈래. 아이고.
헤헤.
자, 두 개.
감사합니다.
내 옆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.
나도.
아, 같이 가! 같이 가자고! 야! 같이 가!
뭐야 이거? 뭐야?
고난의 시작.
고난도?
가죠. 응, 여기서 자죠.
세븐? 세.
됐어.
고. 아. TV를 보느라. TV 끌까?
응.
아야.
어, 나 죽는다, 계속.
왜 죽어?
아, 바닥에 구멍이 뚫렸나. 아니, 계속 죽는다니까.
왜? 이상하네.
봐봐, 보잖아. 보는 대로. 사망이라고 계속 뜨잖아.
<laughs> 아, 거기로 떨어지는 거야. 알았어, 내가 밑에 블럭 설치해줄게.
<laughs>
됐지?
됐다. 살았어.
다행이구만. 내가
아! <laughs>
왜 계속 떨어지는 거야?
아이고, 죽는 줄.
너 죽었음. 잘못 설치.
아! <laughs>
와, 우와, 우와.
아이고.
됐다. 못 사용.
아!
<laughs> 왜 계속
아, 점프가 안 됐어, 막.
기다려줄게. 여기 무슨 탈출맵이 스토리가 아니고 그냥 탈출맵인가 봐.
아! <laughs> 슬프다.
이거 그냥 탈출하는 맵인가 봐.
아니, 왜 그러지?
탈출만 하는 맵인가 봐. 엄마! 크리에이티브. 옷사용.
됐어.
왔어? 아우.
빰빰빰빰 빰빰
하룻밤 타자자.
콜, 콜.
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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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.
오, 아, 등뼈.
아, 난 목뼈 아파.
어? 아. 스티치! 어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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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아, 또 떨어져, 또 떨어져! 이야, 또 떨어진단다!
나도 죽었어요. 크티. 오케이. 엄마. 아, 이거 왜 이러는 거야, 제작자분들 잘 만들면 <laughs> 이렇게 된다는 거.
아!
아요.
아, 살았다.
됐지? 오, 딱 한 개 맞췄어.
아!
아, <laughs> 이 사람. 어. 엄마!
나만 그런 게 아니라고! 아! 슬쩍. 솔쩍, 슬쩍.
슬쩍.
어. 야, 너 뭐 하는 짓이야?
슬쩍. 슬쩍.
너 혼난다.
너 어차피 이거 부실 예정이었잖아.
야, 아이고.
됐잖아. <laughs>
탈출구를 찾아서. 딤, 딤, 띠띠띠띠.
따라라따따라.
얼른 가야 돼! 띠딤, 띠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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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띠띠.
아우, 무서워라.
빨리 가야 돼, 빨리, 빨리, 빨리. 난 빨리 가겠어.
아!
살 수 있어, 난! 살 수 있다고!
3인칭으로 해야 돼, 3인칭.
난 살 수 있어.
죽었어. 와! 나 낙사했어.
안 보여.
아, 나 짱나네.
살았다. 나 살았어.
하하. 아, 이거 왜 이래. 아, 나 이거 왜 안 날아지지?
플라이를 켜야지.
아, 맞다. 플라이 켜져 있는데. 플라이.
냐냐, 냐냐냐냐, 냐냐.
이거 때문에 그렇구만. 이렇게. 아! 살짝 살짝씩 내려가야 되는데 너 어디 있어? 아. <laughs>
성공이야!
우와, 너 진짜 잘한다. 아.
잘래!
아, 또. 아, 또. 어머, 크리에이티브로 했어. 드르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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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렁.
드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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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렁. 잤습니다.
이거 뭐지?
이 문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리스폰. 이거 뭐야?
궁금한 건 없는데. 뭐야, 그거?
하하, 뭐지 이게? 위에 유리를 부숴주세요. 죽는 거야, 죽는 거! 껴서 죽는 거야, 이거! 함정이야. 나 함정을 다 알아봤지.
아니야, 이거 계단이야. 계단이야.
진짜?
<laughs> 계단이잖아. 그치?
그렇네.
<laughs>
슬픔.
이건 내가 방송할 때 부셔버리는 것. 쿨쿨 자기 위해서는 자야 된다.
크악. 에고, 에고, 에고.
아이, 뭐야, 뭐야. 때리지 마.
잠꼬대.
<laughs>
이건 잠꼬대였어.
쓰레기 버려야지. 쓰레기.
얘가 쓰레기였나? <laughs>
아닌데.
나한테 쓰레기가 버려졌어.
<laughs>
미친년.
와. 엄마! 아, 나 사다리 못하는데. 짜증나게. 아, 완전 짜증나. 빠밤, 빠밤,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빠바라밤, 빠바, 빠바,
응!
엄마야.
야!
엄마, 무서워, 나 이거. 나 계속 떨어진다. 나 처음으로 돌아왔어.
내가 처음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하는 거야. 통과!
통과야?
그럼 통과지. 아니겠냐?
그럼 넌데 어떻게 통과를 안 하겠어? 통과를 못했겠어. 나 여기 안 돼.
헛!
나 여기 안 돼.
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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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큰일 난다. 헛! 헛! 좋아!
통과했어?
엔딩이 보인다. <laughs> 엔딩이 보인다.
엔딩이 보인다고?
나 엔딩이 이상하게 보이는데.
<laughs> 엔딩이 보인. 어머나.
아! 죽었! <laughs> 같이 죽자.
아, 나 짜증나네. 세이브 포인트 안 했는데. 하, 나 여기 이거 못 짤 것 같아. 짜증나.
통과, 또! 아니, 니 치사하게 그거 하냐. 비켜. 비키렴? 아직 오면 안 돼!
우와.
오! 통과.
너 진짜 잘하는.
V!
너 점프맵 진짜 잘한다.
헛! 헛! 아! 뚜깐! 야, 너 솔직히, 그건 너무하잖아.
와! 저기 처음 봐봐. 알았어.
날아다니지 좀 말란 말.
알았어. 그러면 여기 점프맵 처음부터 할게.
치사하잖아.
점프맵.
야, 난 처음부터 하고 있는데. 비켜. 비키렴. 참 쉽지.
아휴, 벌써 10분 했어.
가운데만 가면.
2편 해야 돼.